안녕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사격 훈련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 막 콜 오브 듀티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 하면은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신병 사격 훈련 같은 거 하죠. 그거를 브이알챗에서도 할 수 있는 월드가 생겼어요. 물론 피씨로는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해볼 거는 일단 이 권총이랑 자동소총 두 개 해볼 거예요. 그리고 기록도 있는데 최고 기록이 십칠 점 오 초라는데 굉장히 어려워요. 해봤는데 그냥 달렸는데도 십사 초 나왔어요. 저는 쏘지도 않고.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. 아, 이십이 점 삼 초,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기록이죠. 이제 이 월드의 맹점은 장전 중에도 총알이 발사돼요. 이렇게 이거를 조금 이용할 필요가 있어요. 자, 다음에는 자동소총 한 발 단발로 바꾸고 갑시다. 아, 망했죠. 여기서 시간을 너무 끌었어요 아까. 아니, 아바타 키가 너무 커갖고 <laughs> 안 보이는데? 아, 이십삼 점 육 초. 자, 이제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 총을 해볼 건데, 이 총은 여기 앞에 착검돼 있죠. 이게 근접 공격이 먹혀요. 그래서 근접으로 되는 거는 칼로 찔러볼 거예요. 한번 가봅시다. 아, 이게 hitbox가 정확히 어딘 쪽인지 모르겠어요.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안 맞고. 네, 삼십 점 오 초 괜찮죠? 이 정도면. 아무튼 이런, 이런 월드예요. 저기 뭐 이렇게 뭐 이십 미터, 오십 미터 이렇게 사격 할 수 있는 데도 있고, 브이알이 있으면 굉장히 재밌게 즐길 만한 월드죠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. 바이바이.